참예수님, 가톨릭 평신도 이상근 마태오입니다. 오늘은 이슬람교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는 무슬림들을 한국에서 만날 일이 많이 없었지만 이제는 외국인들도 한국에 많아져서 어느 정도는 이슬람교에 대해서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슬람교에서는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지 않았다라고 주장하면서 기독교의 가르침을 부정하고 예수님을 그 전에 있었던 수많은 선지자들 중에 한 분이라고 하면서 예언자 무함마드가 마지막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한 그런 선지자라고 가르칩니다. 오늘은 이슬람교의 경전인 꾸란을 통해서 이슬람의 딜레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알고 있으면 나중에 무슬림들을 만났을 때 복음을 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꾸란을 통해서 접근을 해볼 거예요. 꾸란에 들어있는 내용이 왜 결론적으로 모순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관련 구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를 하나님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그냥 번역되어 있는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꾸란 3장 3절에서 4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은 구약과 신약을 내리셨고 앞서 온 것을 진리로 확증하면서 그대에게 그 책을 계시하노라. 이슬람교의 경전인 꾸란은 기독교 복음서가 하느님의 계시이며 진리로 확증되었고 책으로서 계시되었다는 거예요. 이전에 사람들을 위한 복음이라. 그리고 옳고 그름의 지침서를 내렸노라. 하나님의 말씀들을 배반하는 자 그들에게는 엄한 벌이 있을 것이라. 꾸란이 말하기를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토라와 복음서는 꾸란이 있기 전에 이전 사람들을 위해서 주어진 복음이었고 그것을 배반하면은 엄한 벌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복음서 그리고 유대인들이 보던 토라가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꾸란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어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볼게요. 꾸란 5장 47절에서 48절입니다. 그리고 신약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계시한 대로 판결케 하라 했으니 하나님이 계시한 대로 판결치 아니한 자 그들은 죄인들이라. 신약 성경의 내용대로 판결하지 않으면 죄인이라는 거예요. 꾸란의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대에게 그 이전에 계시된 것을 확증하고 증언하며 성서를 계시하나니 하나님이 계시한 것으로 그들은 재판하되 정의에서 벗어난 그들의 요구에 따르지 말라. 하나님은 너희 각자에게 율법을 주었나니 하나님의 뜻이라면 너희에게 공동체를 형성케 하려 함이라. 무슨 이야기냐면 꾸란 시대 이전에 성서라는 것을 계시했고 하나님이 계시한 대로 따라야 되고 그 각자에게 주어진 율법이라는 거예요. 유대인 공동체에는 토라가 주어졌고 그리스도교 공동체에는 복음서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알라의 말씀이니까 그것을 따라야 된다. 성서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구약과 신약과 너희 주님으로부터 계시된 것을 준수할 때까지 너희는 아무런 인도됨을 받지 못할 것이라. 꾸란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성서의 백성들, 그들이 갖고 있는 그 복음, 그것을 준수하라고 하는 거예요. 꾸란은 또한 하느님의 말씀은 누구도 변개할 수 없다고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어요. 꾸란 6장 115절을 보면 주님의 말씀이 진리와 정의로 완전함이니 그분의 말씀을 변경할 자 아무도 없노라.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내용들이 쭉 나오고 이것은 축복받은 성서로서 그 이전에 있었던 말씀을 확증함이라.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래요. 꾸란은 유대인 공동체와 그리스도교 공동체에 주어졌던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 알라의 말씀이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의 내용들을 나열하면서 이것들이 옳고 이것들에 의해서 판결돼야 되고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고 너무나 강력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꾸란에는 성경의 가르침과 명백하게 모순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꾸란 4장 157절입니다. 마리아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선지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살해하였다라고 그들이 주장하더라. 그러나 그들은 그를 살해하지 아니하였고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했으며 그와 같은 형상을 만들었을 뿐이라. 이것은 기독교의 가르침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얘기죠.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인정하지 않고 하느님이라는 것도 인정하지 않을 뿐더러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던 사실 자체가 거짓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핵심적인 그리스도교의 가르침에 반대되는 주장을 꾸란이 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란 5장 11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아들 예수야, 내가 백성에게 말하여 하나님을 제외하고 나 예수와 나의 어머니를 경배하라 하였느냐 하시니 영광을 받으소서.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아니했으며 그렇게 할 권리도 없나니라. 일단 여기에서 굉장히 묘한 구절이 나오는데 이 구절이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경배해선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꾸란이 성경의 가르침하고 반대되는 주장을 하는 것인데 여기를 보면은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절묘하게 기독교의 가르침 자체를 왜곡을 합니다. 하나님을 제외하고 나 예수와 나의 어머니를 경배하라 하였느뇨. 마치 이게 기독교의 가르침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기독교에서 언제 예수님이 하느님을 제외하고 나 예수와 나의 어머니를 경배하라고 하였습니까? 예수님께서 삼위일체 중 두 번째 위격이신 성자 하느님이시기에 우리가 경배해야 된다라고 하지 누가 하나님을 제외하고 예수님을 경배해라. 심지어 여기 보면 어머니를 경배하라 라고 돼 있는데 성모 마리아를 경배하거나 숭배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은 어떤 정통적인 그리스도교 가르침에도 없는 것이죠. 꾸란의 4장 157절과 5장 116절을 보면은 명백하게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하고 십자가 처형 및 부활을 부정할 뿐만이 아니라 성경의 가르침을 절묘하게 왜곡하고 허수아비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신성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 그것을 중심으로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꾸란은 이것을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거죠. 자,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슬람은 엄청난 딜레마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만약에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기독교의 복음서가 거짓이라면 꾸란 또한 거짓이 됩니다. 복음서가 거짓인데 꾸란이 참일 수는 없어요. 꾸란이 기독교의 구약과 신약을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기독교의 복음서가 참이라면 어떨까요? 기독교의 복음서가 참이라면, 진실이라면 꾸란은 완전히 서로 모순되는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꾸란은 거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딜레마죠. 기독교의 복음서가 거짓이어도 꾸란은 거짓이 되고, 기독교의 복음서가 참이어도 꾸란은 거짓이 되는 딜레마에 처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회피하기 위해서 이슬람에서는 기독교의 복음서가 변조되었다라고 주장을 하는 쪽으로 발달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세 번째 문제점에 처하게 됩니다. 앞서 보셨듯이 꾸란은 하느님의 말씀은 변조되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꾸란은 구약과 신약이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기독교의 복음서가 변조되었다고 주장하게 된다면 꾸란의 가르침과 모순되게 되는 거예요. 고고학적으로 살펴보았을 때도 성경 말씀이 변조되었다라는 주장에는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사본이 너무나 많고 그것들을 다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 기원전 3세기부터 기원 후 1세기까지 쓰여졌던 텍스트 사해 사본이 나중에 쓰여진 마소라 본문하고 일치하고 또 그것들이 현재의 성경과 일치한다는 것은 고고학적으로 너무나 명백하게 증명할 수 있는 것이고요. 꾸란이 쓰여진 7세기 당시의 사본들이 남아있고 그 사본들과 지금 현재의 복음서들을 비교해보면 내용이 일치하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면 변하지 않았다는 게 고고학적으로 다 증명이 되었기 때문이죠. 이슬람에서 말하듯 원래 복음은 이런 것이 아니었는데 변조됐다라고 주장을 할 것이라면 그런 순수한 버전의 복음서나 발견이 되었어야 되는데 전혀 발견된 것이 없고 역사적인 기록도 전혀 없죠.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꾸란을 읽어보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말씀이 유대인들과 그리스도교인들에게 주어진 하느님의 말씀이었고 변조될 수 없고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꾸란이 증언하고 있는데, 그것이 참이라면 복음서의 내용과 너무나 명백하게 모순되는 꾸란이 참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사실 대부분의 무슬림들이 꾸란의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공부하고 알기보다는 그냥 배운 대로 믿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앞으로 점점 더 우리 주변에 무슬림들이 많아질 텐데 대부분의 무슬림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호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슬람의 가르침을 따른다고 해도 예수님을 앞서 온 예언자들의 한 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젠가 이야기할 계기가 주어졌을 때 꾸란의 내용 속에 복음서의 내용이 참이라고 전하는 부분이 있고 신약 성경이 하느님의 말씀이라고 증언하는 내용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랑하는 마음과 인내하는 마음으로 나눈다면 하느님을 찾고 있는 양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사는 분들이라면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고통 중에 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